아, 이걸 우리가 바구니 배라고 그러네. 바구니 배. 응? 저기 보이는 걸, 이게 여기가 무이네 마을의 어촌인데 바구니 배라고 그래. 저기 보면 이제 이게 저기서 이렇게 생선도 팔고, 그런데 이게 생선도 팔고 이게 바구니 배야, 바구니 배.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생선도 팔고 이렇게 와봤네. 응? 여러분, 어부들이 이렇게. 이야, 이런 것들이 막 기어 나오네. 어? 여기가 그 무이네 작은 어촌 마을이에요. 응? 시장에서 이렇게 쭉 물건도 팔고, 다 생기 넘치고 활력이 넘치는 곳이다. 응? 예, 사람이 사는 느낌을 물씬 받네. 응?